어이구. <laughs> 이 벽을 타고 내려왔어. 이렇게 새 직벽을. 대단한 동물. 신묘, 신묘, 명이. <laughs> 어, 다리 물이 없지. 너 물, 물 먹을래? 자, 이리 와. 자, 이리 와. 여기 있네. 물 있다. 자, 다리 자, 물 먹어. 응, 물 여기 있다. 어, 목마른 게 아니었구나. <laughs> 초코, good morning. Good morning. 초코, good morning. 너 오빠 자리 자꾸 잠자리 뺏어가지고, 응? 추운 데서 자기 할래. 그래 놓고 자기는 추우니까 자기 집에 밤중에 아, 예. 제발 엄마 근처에 오지 마. 우와, 며칠 전에 방풍 잎을 뜯어서 튀김을 했는데, 아, 튀김 밀가루 음식은 이제 먹으면 안 돼. 너무 고생했다. 얼굴도 진짜 너무 많이 붓고 손도 붓고 손끝 통증도 평소보다 더 심하게 아팠어. 와, 나물 채취 시기가 왔군. 이쪽에 한 차례 뜯어서 방풍 튀김할 때 했는데 맛있긴 한데, 에? 기름 지글지글한 거는 앞으로 먹으면 안 돼. 밀가루하고. 캣잎을 <laughs> 심었는데 월동하고 저렇게 많이 컸어.
저 동백꽃은 이모가 대문 밖에 있는 텃밭에 두 그루 동백나무가 있는데, 호동백나무가 있는데 저렇게 몽땅 다 잘라버리셨어요. 울타리 치신다고. 아니, 저렇게 예쁜 호동백나무로 <laughs> 울타리를 친다는 게, 아, 진짜 너무 너무 마음이 안 돼서 제가 저렇게 물에다가 세워놨는데 꽃이 만발했어요. 진짜 봉우리 있고 꽃송이 몇 개밖에 없었을 텐데. 어? 앵두 꽃이 폈다. 우와, 진짜 생명력은 진짜 대단해. 앵두나무 묘목 한 그루를 샀는데 그 산림청 직원이, 판매 직원이 이거를 싹둑 자르라 하더라고요. 그러고 심으라 해서 싹둑 잘라서 버리기 아까워서 꽂아놨는데 꽃이 피었어요. 감동. 이제 배추도 꽃대 올라온다고 이모가 몽땅 다 거의 다 뽑-, 뽑아버리셔가지고 해먹으라 해서. <laughs> 이, 이 삭막한 공간에서 제비꽃이 피고 있고 예쁘다, 제비꽃. 우와, <laughs> 이거 삼 번 화분, 예쁜 화분 사가지고 좀 옮겨 심어야 되는데 그럴 여력이 없었어. 이거, 이거 치, 산에서 취나물 따다가 뽑혀온 거 뿌리가 다 드러났네. 아휴, 아, 자, 아똥을 좀 치워볼까? 장갑 끼고. 아침 운동, 아침 운동, 엄마 아침 운동. 어, 손 시렵다. 다시 겨울이 왔냐? 아, 정말. 다시 겨울이 왔어. 똥강아지야.
어이구 추워라. 손 시렵고. 어, 이쪽에도 어, 드디어 드디어 내가 좋아하는 초피가 새순이 올라온다. 한 새끼손가락 두 마디, 한 마디. 여기 이, 이거에서 조금 더 크면은 저기 제가 비밀 장소 알아놓은 곳이 있거든요. 우리 다리 산책하다가 알아놓은 곳, 거기 가서 채취해오면은 우리 입맛, 봄에 입맛 부를 수 있는 초피 장아찌 만들어진다. 어, 이제 곧 이제 막 오월이면은 사월, 오월이면은 꽃이 또 흐드러지게 피겠네. <clears throat> 와, 역시 화분에 심어야 되네. 약간 이 높이가, 이 높이가 이렇게 좀 나와야 얘네들이 월동을 한다. 얇으면, 어? 저거야. 다 말라 죽거나 얼어 죽거나 그러네. 아. <laughs> 와, 아이고. 이제 매화꽃이 진다. 아랫집에서 소 한 마리를 키워요. <laughs> 진짜. 웬일? 자, 약 부작용이 와서 정말 이틀간, 이틀간 사투를 벌였네. 살아났다.